조계종 원로회의 새 의장에 학림사 대원 스님이 선출됐습니다. 원로회의 수석부의장은 성우 스님이, 차석부의장은 일면 스님이 맡게 됩니다. 사십이 주년 장애인의 날을 맞아 휠체어로 모든 공간을 어려움 없이 다닐 수 있는 이른바 문턱 없는 사찰 서울 흥천사를 찾았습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부처님 오신 날 봉축 점등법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남 김해와 진주, 통영, 충남 공주에서 자비광명의 등불이 환하게 불을 밝혔습니다. 육 일 지방선거 기획보도 불자들이 뛴다 두 번째 순서로 대구 지역 선거구의 불자 예비후보들을 찾았습니다. 대한불교청년회를 비롯한 불교단체들이 한목소리로 군승 수급난 해소를 위한 제도 개선과 종단 간 협력을 촉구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일 수요일 BBS 뉴스입니다. 총무원장 인준권 등을 가진 조계종 최고의결기구 원로회의를 이끌 새 의장에 학림사 오 등 선원 조실 대원 스님이 선출됐습니다. 원로회의 수석부의장은 조계종 전 전계대화상 성우 스님이, 차석부의장은 생명나눔 실천본부 이사장 일면 스님이 맡게 됐습니다. 보도에 홍진호 기자입니다.
종단 최고 의결기구인 조계종 원로회의를 이끌 새 의장에 수석 부의장 등을 지낸 대원 스님이 만장일치로 선출됐습니다. 대원 스님은 두 차례 종정을 지낸 고암 스님을 은사로 출가한 우리나라의 대표적 수좌로 시민 선방을 통해 선의 대중화에 크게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대원 스님은 선출 직후 축하 꽃다발을 들고 원로의원 스님들과 함께 기념사진을 찍었으며 앞으로 종단 발전을 위해 봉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부족한데 이렇게 그 원로스님들께서 어, 저를 여러 가지로 어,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이번에 원로의장이 됐습니다. 네, 맡고 책임을 맡고 보니까는 상당히 짐이 무겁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러나 앞으로 원로스님의 의견을 잘 받들고 원로스님의 이상과 종단 발전에 크게 봉사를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원로의장 대원 스님은 전국선원 수좌의 대표 등을 지냈으며 현재 학림사 오등선원 조실과 고암문도의 문장 등을 맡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수석 부의장에는 우리나라의 대표적 율사로 조계종 전계 대화상 등을 지낸 성우 스님이, 차석 부의장에는 군종특별교구장 등을 지낸 생명나눔 실천본부 이사장 일면 스님이 각각 선출됐습니다. 이와 함께 원로회의는 중앙종회에서 추천된 해인총림 방장 원각스님과 금산사 회주 도영스님을 만장일치로 새 원로위원으로 선출했습니다. 이에 앞서 이번 달로 임기가 만료되는 원로위원 정년스님과 지성스님, 제구 대 의장 세민스님의 노고를 기리는 공로패를 전달했습니다. 새 의장단은 세민스님의 잔여 임기를 받아 앞으로 팔 개월 동안 원로회의를 이끄는데 이 기간 제삼십칠 대 총무원장을 인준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 임기 중에 전 총무원장 퇴임을 둘러싸고 우리 종단이 큰 위기에 봉착했는데 원로 대종사님들의 깊은 애정심과 헌신으로 슬기롭게 극복하여 우리 종단이 안정 속에 발전을 거듭하고 있는 데 대해 원로 대종사님들께 한없는 감사를 올립니다.
원로의장 선출로 관심이 높았던 제육십팔 차 원로회의에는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스님과 교육원장 진우스님, 포교원장 범해스님, 중앙종회의장 정문스님 등 종단 주요 소임자 스님들이 함께했습니다.
올해 제삼십육 대 집행부 마지막 해를 맞이하여 새로 모신 종정예하의 교시를 올곧이 받들어 불교의 자주권 수호와 불교 중흥을 위해서 정진해 나가겠습니다.
조계종의 최고 의결기구가 새 의장 선출을 마치면서 이제 교계 안팎의 시선은 구월 일일 제삼십칠 대 총무원장 선거로 향할 것으로 보입니다. 조계종에서 BBS NEWS 홍진호입니다.
오늘은 장애 인식 개선과 차별 철폐를 위해 제정된 사십이 주년 장애인의 날입니다. 모든 생명은 평등하다고 설한 부처님 가르침 속에서도 오래된 시설이 많은 불교계 신행 공간에서 장애인들의 접근성은 여전히 숙제로 남아있는데요. 휠체어를 타고도 모든 공간을 어려움 없이 다닐 수 있는 이른바 문턱 없는 사찰을 찾았습니다. 박준상 기자입니다.
태조 이성계가 창건한 조선조 첫 왕실 사찰이라는 유구한 역사를 지닌 서울 성북구 흥천사. 돈암동 아리랑고개 초입에 위치한 사찰 입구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장애인 전용 주차장이 눈에 들어옵니다. 주차장 바로 옆에 설치된 점자 안내판 버튼을 누르니 안내음이 나옵니다.
지상 이 층에는 무량수전, 지상 삼 층에는 약사전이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점자 안내판의 유도 동선을 따라.
십여 년의 중창불사를 거쳐 이천이십 년 개관한 흥천사 전법회관은 설계부터 장애인들의 동선과 편의가 고려됐습니다. 휠체어가 자유롭게 다닐 수 있도록 문턱을 낮추고 문틀은 아예 없앴습니다. 지장전과 무량수전을 비롯해 청소년 법당까지 모든 출입구에 낮은 경사로가 설치돼 있습니다. 혼자 휠체어를 타고 아무런 지장 없이 모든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겁니다.
아예 설계할 때부터 장애인들을 조금이라도 이제 우리가 덜 불편하게 여기 시설을 사용할 수 있게끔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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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법당엔 의자가 구비돼 있고 혹여 휠체어 부피가 부담스러워 법당 안에 들어가지 않더라도 법당 바깥 대형 모니터를 보며 참여할 수 있습니다. 계단 난간의 점자, 전층에 설치된 장애인 전용 화장실, 양문 개폐로 전층으로 가는 승강기 등 거의 모든 시설에 장애인을 위한 배려가 깃들어 있습니다.
사실 많이 고민했던 에, 에, 이, 그런 시간이 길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러한 분들을 오셔서 우리가 불편하지 않게끔 신행생활을 하고 어, 여기에서 어, 잠시라도 머무시는데 에, 조금이라도 이렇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에, 그런 시설이 되지 않아야 할까 하는 생각에서 에, 아마 저희 회지스님께서도 그렇고
사찰 등 전통 건축 양식에서 당연히 존재해온 턱, 이른바 문지방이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공간을 나누고 있다는 점에 주목해 이를 없애면서 모든 이들에게 열린 공간이 됐습니다. 육백 년 역사의 전통 사찰 흥천사가 벌인 대작불사가 장애인 접근성을 높이는 데 집중했다는 점에서 도심 속 포교도량의 역할도 되짚게 합니다.
또 몸이 불편하신 우리 장애우들이나 이런 분들이 편안하게 와서 신행활동을 하고 와서 좀 쉬고 갈 수 있는 예, 그런 공간들은 사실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편안하게 와서 다니시고 이동하시는데 불편함이 없게 해드리는 것도 또 이런 도심 속 포교도량의 역할이 아닌가.
누구나 넘나들기 쉽도록 턱은 낮추고 접근성은 높이는 불교계의 노력이 장애인의 날 더욱 의미 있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BBS NEWS 박준상입니다.
러시아 침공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우크라이나 국민들에게 불교계 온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계종 제이십사 교구본사 선운사 주지 경우스님은 어제 총무원사에서 조계종 공익기부법인 아름다운 동행 이사장인 총무원장 원행스님에게 우크라이나 난민 구호기금으로 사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전달된 후원금 모금에는 우크라이나 국민을 돕기 위해 선운사 본말사 주지 스님들이 적극적으로 동참했습니다. 원행 스님은 우크라이나 사태가 세계 경제에 미치는 여파가 크지만 경제적 여파를 떠나 우선 인명이 살상된다는 점에서 전쟁이 빨리 종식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지난달 발생한 경북 강원 산불 피해 지역 주민을 돕는 데 대학생 불자들도 동참하고 나섰습니다. 한국대학생불교연합회는 어제 조계종 총무원사에서 공익기부법인 아름다운 동행 이사장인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스님에게 산불 피해 지원 성금 육백이십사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후원금은 대불련 소속으로 각 대학에 재학 중인 학생들이 십시일반 모았고 해당 대학 지도법사를 비롯한 졸업 동문들도 적극 동참했습니다. 총무원장 원행스님은 캠퍼스 포교 활성화에 힘쓰는 대불련 운영진을 격려했고 이에 조석주 대불련 중앙회장은 최근 대불련에 신규 가입하는 학교가 생기고 있고 동참 학생 수도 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또 지난달 신입생 모집을 진행하면서 법우들이 소속감을 느낄 수 있도록 각종 불교 물품이 들어있는 웰컴박스 오백 개를 일 차로 신입 회원들에게 발송했다고 원행스님에게 전했습니다. 법보종찰 해인총림 방장 원각대종사가 종단 승가교육 발전을 기원하며 기금 모연에 동참했습니다. 해인사 총무국장 진각스님은 어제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에서 조계종 교육원장 진우스님에게 승가교육기금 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교육원장 진우스님은 승가대학을 모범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해인사가 어려운 시기에 기금 마련에 동참해 감사하다고 밝혔습니다. 기금 전달식에는 조계종 교육원장을 역임한 해인사 주지 현흥스님이 배석해 승가교육 발전을 응원했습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봉축 점등법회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경남 지역 각 시군에서도 자비광명의 등불이 환하게 불을 밝혔습니다. 김해시 불교계는 봉축탑을 새롭게 조성했고 진주 사암연합회는 다양한 장엄 등을 함께 선보였습니다. 부산 비비에스 박영록 기자입니다.
올해 김해시 봉축 점등식에서 첫 선을 보인 봉축탑은 경주 불국사 석가탑을 기본 모델로 했습니다. 여기에 중생들의 삶과 소망, 긍정적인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자는 원력을 담아냈습니다. 김해 지역 내 사찰과 불자들의 보시로 새롭게 조성된 봉축탑은 앞으로 김해 불교계 법회와 행사를 장엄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소망하고 또 우리 김해시 불자님들이 꼭 갖고자 하는 그런 일들을 큰 우리 성남스님 회장님과 또한 우리 대덕스님과 여러분의 불자님들의 힘으로 이 탑이 봉행되었으니 해마다 우리 이곳 이 자리에서 김해 시민의 마음의 등불이 되는 이 불을 밝히는 행사로 가름할까 합니다.
진주시 사암연합회 봉축 점등식은 진주의 역사를 담고 있는 남강변의 경남문화예술회관 앞 광장에서 봉행됐습니다. 점등식에서는 이 땅에 부처님 오심을 찬탄하고 코로나십구 극복의 발언이 이어졌습니다. 올해 진주 사암연합회는 시내 주요 교각뿐만 아니라 아기 부처님과 해태 등 다양한 형태의 장엄 등을 기획 전시해 대중들과 함께 부처님 오신 날을 축하했습니다.
저쪽으로 한번 보십시오. 등이 참으로 잘 예쁘게 켜졌지 않습니까? 그렇죠? 내년에는 더 보다 나은 이제 코로나도 풀리고 했으니까 더 나은 모습으로 불자님들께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통영시 불교사암연합회의 경우에는 시내 항남동 오거리에서 자비광명의 등불을 밝혔습니다. 법회 동참 사부대중들은 봉축 발언을 통해 부처님의 가르침의 실천과 자비 나눔을 선언했습니다. 통영사암연합회장 종묵스님은 봉행사를 통해 부처님이 이 땅에 오신 뜻을 되새겼습니다.
우리가 직면하는 삶의 현실은 가볍지 않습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부처님의 몸소 보여주신 삶의 길을 따라 가족과 함께 이웃과 함께 도반이 되어 나아가야 합니다.
경남 지역 봉축 점등식은 지난해 코로나십구로 인해 간소하게 치러졌다면 올해는 조금씩 활기를 되찾아가는 분위기입니다. BBS NEWS 박영록입니다.
공주시 사암연합회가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공주 금강둔치에서 전쟁과 코로나 종식을 위한 봉축탑 점등법회를 봉행했습니다. 마곡사 주지 원경스님과 공주시 사암연합회장 중화스님, 김정섭 공주시장, 신홍섭 공주시 불자연합회 회장, 이윤진 마곡사 신도회장 등은 봉축 등의 불을 밝히며 이 땅에 부처님 오신 뜻을 기렸습니다.
중하스님은 환영사에서 코로나로 힘들었던 시간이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일상회복에 가까워진 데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마곡사 주지 원경스님은 봉축사를 통해 자신을 희생해 주변을 밝히는 촛불처럼 우리 각자가 이 사회를 밝히는 등불이 되길 간절한 마음으로 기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공주시 사면협회는 다음 달 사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금강교 남단 곰탄 무대에서 전쟁과 코로나 종식을 위한 봉축법요식을 봉행하고 금강둔치 공원까지 제등행진을 펼칠 예정입니다. 경남 김해시 봉화산 정토원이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대한민국 지도자들을 위한 무주상 연등을 봉헌했습니다. 올해로 구 년째 이어지고 있는 무주상 연등에는 문재인 대통령 내외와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 내외를 포함해 국회의원, 자치단체장 등 각계 인사 사백여 명의 이름이 새겨졌습니다. 대한민국 지도자 무주상 연등은 재작년 타계한 선진규 정토원 원장의 유지에 따른 것으로 부처님 오신 날 자비광명의 등불을 밝힘으로써 주요 지도자들이 국민 화합을 이끌어내는 데 더욱 힘써줄 것을 바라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봉화산 정토원 초대 원장님이셨던 선진규 원장님의 국민의 화합의 정치를 바라는 유지를 이어받아 저희 봉화산 정토원에서는 구 년째 이렇게 봉화산 정토원 수광전 앞마당에 대한민국 지도자들의 연등을 봉헌하고 있습니다.
비비에스 뉴스는 주요 지역 불자 후보들을 조명하는 육 일 지방선거 릴레이 기획보도 불자들이 뛴다를 마련했는데요. 오늘은 두 번째 순서로 대구입니다. 상대적으로 불교세가 강한 이곳에는 불자 후보들이 대거 출마했습니다. 대구 비비에스 정시훈 기자입니다.
진각종 종립시민고등학교를 졸업한 김재원 대구시장 예비후보, 학창시절을 거치면서 형성된 불교적 사고는 한국 불교의 중심지인 경북에서 삼선 국회의원을 지내며 빛을 발했습니다. 조계종 제십육 교구본사 고운사가 운영을 맡은 의성 최치원 문학관 조성을 비롯해 경북 지역 크고 작은 사찰 불사의 국비 지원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김재원 예비후보는 비비에스 불교방송의 간판 시사 프로그램인 아침 저널 진행자로도 이 년여 동안 활동하며 전국의 불자들에게 이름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우선 팔공산 동화사에 그 사명조사 기념관을 어, 구상하고 있는데요. 이 사업에 대해서 제가 적극 지원을 해서 불교계의 불교 문화의 중흥을 다시 한번 이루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권오섭 대구 남구청장 예비후보는 대구 최대 도심포교 도량인 한국불교대학 신도입니다. 한국불교대학에서 아침 기도를 시작으로 하루 일과를 시작하고 지역사회에서 자비 나눔을 실천하는 독실한 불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권오섭 후보는 남구 지역 미군 부대 주변을 대구의 이태원 거리로 조성해 경제 활성화의 디딤돌로 만들고 이곳에 한미 커뮤니티 센터를 건립해 한미 문화 교류의 장으로 만들겠다는 공약을 제시하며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 남구의 문화, 한미 문화거리에 와서 자연스럽게 서로 간의 문화를 공유하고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문화거리에다가 어학 연수를 할 수 있는 시스템도 제가 할 계획입니다.
이재화 대구시의원 예비후보도 빠뜨릴 수 없는 불자 정치인입니다. 재선 대구시의원을 역임하며 대구의 부처님 오신 날 행사인 형형색색 달구벌 관등놀이와 팔공산 승시축제 예산을 만드는 데 앞장섰고 지역 사찰의 크고 작은 행사와 문화재 보수 예산도 대부분 이 예비 후보의 손을 거쳐 편성됐습니다. 삼선시 의원이 되면 불자 의원으로서 더 큰 역할을 담당하겠다는 각오를 세우고 있습니다.
우리 대구시의 발전과 팔 년 동안 열심히 일했던 부분을 계속 이어서 우리 서구, 제가 서구 제이 선거구인데 서구에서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변화를 더 잘 되도록 우리 주민들이 진짜 살고 싶어하는 그런 서구를 만들기 위해서 출마를 했습니다.
이선주 달서 구의원 예비후보는 지역사회에서 부부가 모두 소문난 불자입니다. 부부가 함께 불광사 불광불교대학에서 부처님 법을 공부했고 이 후보는 동창회장을 맡아 크고 작은 불사에 앞장섰습니다. 동화사와 임유사 등 여러 사찰과 인연을 맺고 있는 이 후보는 민심을 살피는 깨끗한 정치를 하고 싶다는 서원을 세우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건 과거 구태한 정치를 원하지 않고 그야말로 서민들, 바닥 민심들을 헤아릴 수 있는 그런 정치를 많이 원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래서 마지막 봉사라 생각하고 이번에 구의원에 당선되면은 최선을 다할 것 생각합니다.
한국 불교의 중심지 대구 경북. 많은 불자들이 지자체장과 지방의회에 진출해 불교와 전통문화 보존에도 힘써주길 기대합니다. BBS NEWS 정시훈입니다.
대한불교 청년회를 비롯한 불교단체들이 한 목소리로 군승 수급난 해소를 위한 제도 개선과 종단 간 협력을 촉구했습니다. 대한불교 청년회, 한국교수불자연합회, 대불련 총동문회, 참여불교 재가연대, 대한민국 지키기 불교도 총연합, 우리는 선우, 신대승 네트워크, 대한불교 삼보회는 공동성명을 내고 군포교 활성화를 위한 종단 협력체계 구축을 조계종에 촉구했습니다. 이들 단체는 군승 확보에 대한민국의 명운이 걸렸는데도 올해 조계종 군종특별교구가 선발한 군승은 국방부로부터 배정받은 파송인원 열여덟 명 가운데 사십 퍼센트에도 못 미치는 일곱 명뿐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군승 수급 문제는 불교의 생존과 직결되는 사안이며 조계종이 완수하지 못하면 다른 종단이나 재가 교역자라도 나서서 시급히 해결해야 하는 절체절명의 과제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들 단체는 군승은 불교학을 전공한 군종 사관 후보생 양성을 원칙으로 하면서 해당 학과가 설치된 천태종 금강대와 진각종 위덕대도 사관 후보생 양성학교로 지정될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군승 신분 규정, 선발 기준 등에 대한 근본적 개선책을 마련하고 개신교의 군선교협의회와 같은 별도의 협의체를 구성하거나 한국불교종단협의회로 이관해 범불교적 참여를 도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조계종 최고의결기구인 원로회의 새 의장에 학산 대원대종사가 선출됐습니다. 대원 스님은 전국 선원수좌회 수석대표를 지내고 현재 공주 학림사 오 등 선원 조실로 후학들을 지도하고 있는 우리 시대 대표적 선승입니다. 평생 구도의 한길을 걸어온 대원 스님이 조계종 원로회의 의장을 맡게 된 건 불교와 종단의 자존과 도약을 위해 참으로 반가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상으로 사월 이십일 수요일 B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